오늘도 제가 마찬가지로 예, 하고 동물숲을 하겠습니다. 아까 업데이트라고 그만해. 어, 어?
음, 음.
미안해요.
음.
이렇게 아, 죄송해요. 잘못 놓은 거예요.
헤이 클로바.
잠깐 시작했을 때 할 거예요. 아니 이거 깜짝 놀라면 끝나고 나서 할 거예요. 제 푸들이에요. 강아지 풍선 귀엽지 않아요? 푸들이라고 지었어요, 이름. 푸들. 네, 푸들이도. 내, 이름, 내 강아지 이름이 푸들이거든요.
근데 푸들이래잖아. 선... 아니, 엄마가.
푸들이니까 네가 푸들이를 붙인다.
아, 아 깜짝아.
얘는 푸시야. 푸선.
푸시.
황씨가 얘는 푸야, 푸.
헤이 클로바. 헤이 클로바. 헤이 클로바. 삼십 분 타이머.
어, 예. 여러분 그냥 할 수 있대. 더 넓어질 수 있나.
너 이름 뭐라고?
푸들이.
음.
푸, 푸들이.
나 정했어.
뭐? 포들이.
풍.
풍들이.
풍. 그냥 풍. 네가 저번에 풍선 그거 있어.
아, 얘 풍이야. 아니, 푸들이로 해.
내가 풍이야.
얘 풍이야.
왜? 너 메시지 왔던데. 아, 나 이거 보냈는데. 뭐야?
아, 피니만 보고.
어, 휘님이 고민 중이다. 야, 붕어 그냥 바꿔준다고 하지.
내가 지금 너무 심하다고 바보야.
아.
판도도 가야 돼. 우와. 어, 모양도 저렇게 돼 있잖아.
응. 그거 메이폰.
키키키키 아프게 아, 숨겨놓고 빠지롱.
야, 저거 나는 엄청 가야겠다.
아까 소리가 달라. 띵.
역시나 내가 아는 녀석들아.
와. 우와, 컬러풀. 오, 컬러풀.
야, 저기 검정색도 있어.
아웃.
어, 야, 저기 컬러풀 새총도 있는데.
아웃 또. 이제 이런 것도 팔아. 어, 치즈 파네, 이제.
아, 나 저거 사야 되는데.
포장지 두 개.
우와, 예쁜 거 많다.
전 돈이 없어서 하나도 못.
알아.
어, 막 침대.
좋겠다. 저거 막 광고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아, 그냥
그래도 라탄 침대는 멋있다.
이건 치트야. 아, 어, 식이네. 임자요, 임자요.
나도 임다이어 하는 거 샀는데.
이거는.
저거 살 수 있어.
응, 되게 싸다고 했는데.
음. 돼지 저금통이다. 저기다 저금할 수 있겠는데? 야, 이거 어차피 사봤자 돈만 낭비되는 건데? 나중에 이것도 부서져.
이거 삽이야.
아.
컬러풀 샀으니까. 그냥 잠잘 거네.
야, 왜 버려? 그거 부서지면 또 써야지.
타고도 없어. 그냥 찌그렁 이제. 어, 맞다, 도끼.
야, 살 됐어?
도끼 몇 개 되더라? 도끼 팔 됐어.
아, 칠리.
돈 벌어야 돼.
얘 근데 못 써네.
그런 방법이 따로 있지. 그, 아빠 꼼쳐가 없어.
뭐냐?
이거 엄청 갖다
야, 저건 나, 저건 내 거.
이건 다 팔고 또 팔아야겠다.
저거 또, 또 가져간다고 그럴까?
돈을 다 얻을 때까지 아빠가 훔쳐가야겠어.
너 오늘 그거 옷가게 안 들를 거야?
들릴 거야. 우선 돈을 벌고. 저 침대 필요 없어? 나도 침대 있어.
음.
엄청 많이 벌었다. 컬러풀. 이거 이제 이렇게 하고 그때 동안 컬러풀 써야겠네.
야, 컬러풀 안 끊어야지.
응, 바로 됐어.
이거 내 또. 아, 야.
고양이 목소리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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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이 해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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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이 해결.
야, 저기 와. 저기 드레스 보여?
뭐야 뭐야.
안 보여?
어, 야, 이거 풍선껌 들고 있다 얘.
응. 풍선감도 살 수도 있는데. 돈이
뭐 몇 분? 아니 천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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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한데 이천 배란다고?
그런 느낌. 너무 많이 나왔다. 오, 이거 뭐야. 누구야, 누구야, 임금님 옷인데.
여기 임금님 옷이다. 나 저거 오늘 사야지. 저거 왠지 내가 입으면.
이게 누구야, 누구야, 머블 드레스잖아. 여기서 파는.
머메이드 드레스?
어, 할로윈 좋겠네.
오.
이거 보자. 오, 왕관이다.
왕관이다.
토론 티아라. 어?
우와, 저거.
이렇게 어? 가스.
우와, 저기 풍선껌.
야, 이거 보는 거야. 오, 예쁘다.
아,
거시.
오늘 내가 원하는 그 안 나왔어.
뭐, 나도 이거 너?
그 어제 나왔던 거. 일본 전통 옷 있잖아.
나들이 기모노 말한 거야?
어.
나들이 기모노 싸우면 또 나오겠지 뭐.
한 달 뒤에 나오겠지. 어, 저기 임금님 옷 있다.
어이, 좋은 이게 임금님 오셨네. 팔아야겠다.
야, 너 임금님 옷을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야, 필요 없는 거 집에다 수납해.
다 팔아버릴래.
자.
팔아버릴 거야! 아, 팔아버릴래! 팔아버릴 거야!
다 팔아버린다면서.
난 작업할 필요 없다.
어디서 팔아요?
이쪽으로 가서 세팅하고. 좋았어. 너 필요, 필요 있는 게 별로 없네. 망망 푸드 푸드 푸드! 휙 뜨고 휙 뜨고 휙 뜨고. 버블 드레스가 제 마음에 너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살게요.
야, 주머니 좀 제발 비워라. 옷감 또 짜는 거 바꿨어.
볼 때마다 그렇지만.
어.
수납해놔야겠네. 좋아하는 거.
야, 저기 안에 들어가서 원하는 거 저.
다 팔아야겠다.
아니, 저기서 저 버블, 저거, 저거 네 색깔 원하는 거 고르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니가 먼저 사고 하면 어떡해. 그리고 너 이미 돈 부족하다.
응. 다 천육백이나? 이렇게 많이 싸웠나?
어, 풍선껌 백사십 원짜리 거야. 너한테 풍선껌 빨간색이 어울릴 것 같은데.
여기 있어. 깜짝이야. 그러니까 핑크색.
어, 하얀색이 더 좋잖아. 야, 저 바지를 봐, 바지.
핑크색이네.
그치? 음.
오, 노란색도 있네.
오. 그리고 나 저거 중국머리 같은 거 나 오늘 꼭 살 거야.
아우, 너무 진짜 비싸. 우와, 하루 따로 있네.
미리 사놔야 돼. 근데.
뭔가.
무슨 뭐 팔아요. 그냥 양투 줄까, 앙투? 피친 팔고. 앙투로 아껴봐야겠네, 앙투.
그래.
앙투 줘?
앙투 주면 내가 대신 하늘색 앙투를 줄게.
난 앙투랑 앙투랑 거래. 맞지?
어.
이거 아까 잡았고, 거울은 안 되고. 피치 팔고. 아, 양호 실패. 양 팔고. 양 팔면 안 되지.
저것도 마블이고 저것도 마블이야, 설마?
이건 봐.
아, 버블. 저건 마블이 뭐야?
앙투 골라야지. 일단 팔고.
근데 나 하늘색 앙투 하늘색 드레스 좋은데.
음. 할로윈을 대비해서 사용해야겠어. 아, 할로윈 때도 헬로 축제도 준비하고 그래서 좋겠다. 훌륭히 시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옷가게도 계속 왔다 갔다 해야겠죠, 제가. 옷이 딱 천천히면
야, 저거 임금님 옷 입으면은 좋겠다. 그럼 임금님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옷이 또 바뀌었어. 이거 보세요. 빨리 아니. 그렇지만 이건 역시 육천이야 못 써. 대박 비싸.
야, 그럼 보라색 신발을.
보라색 신발?
아니, 저거, 저거, 아니, 아니, 됐어.
안 돼.
저거 왠지 그거.
안 무서운데?
그러게. 저거 천팔십 벨 사면 좋을 것 같은데.
다 똑같은 가격이네.
음.
이게 제일 무서워 보여.
어.
응.
빨간색이 제일 무서워 보이는 것 같은데, 근데?
피 묻은 것처럼?
어, 비가 완전 이렇게 새빨갛게 돋는 것 같아.
언니 스타일인 거래.
어.
할로윈을 대비해서 아주 무섭게 생긴 옷들을 아주 다이소하게 모아놔야겠어요. 이건 지금 못 봐서 그냥 포기할 수 있어. 그 두나래? 어, 두나래? 아까 그거 취소해서 그랬구나. 무섭죠?
이게 머리만 바꾸면.
맞아, 무섭게 쿨한 친구들 바꿔볼까? 헬로윈 날.
응.
헬로윈 날에 그거 딱 바꿔요. 대비해서 이거 이렇게 해볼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뭐야, 어때? 다리에 피 묻은 것 같아요, 친구들은?
응. 지금 <clears throat> 백삼십육 벨 남았어, 살려면.
백삼십육.
백삼십육.
알았어요? 엄마야, 알려줘서. 백삼십구라.
백삼십육!
오! 그 이런 같지?
빨간색 어울리던데, 근데?
아니, 근데 너무 귀신 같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쓰면은.
어.
응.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보자. 그래, 그냥 그거 팔게요.
이렇게 할로윈 옷을 입고 왔습니다.
집에 있는 창고로 가면 돼.
이렇게.
아, 예.
맞아요.
야, 근데 빨간 코튼기 예쁜데?
그럼 이렇게 신고 있을게요. 먼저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입고 있을까요? 예쁘게?
네.
언제 보는데?
나 블루?
블루인 것 같은데. 보라마 하고 소리 지르던데.
나 블루? 어, 아, 이 층, 아, 이 층에 갔다 올게. 잘 하고 있어.
무섭지 않아 할 수 있어. 아, 이게 무슨 노래냐고요? 꼭 찾는 노래인데.
예쁘지 않았어. 깊은 바닷속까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 이런 노래입니다. 제가 전신곡으로 사놔서 머리 다행히 바꿀 수 있어요. 머리 그 전에 많이 바꿨었거든요. 이렇게 좀 가서 좀 해볼게요. 와, 머리 이거 코카 아니 코카콜라 맛있다 아시스 냉동 냉동 콜라 탁탁 박사입니다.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머리 스타일을 좀 바꾸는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 너무 발레리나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어울리지 않아요? 그럼 되죠? 자, 이렇게 앙투랑 이렇게 아, 이렇게 별로 기사가 같아요. 소리는 제주에서 먼저 재볼까요? 하고 음, 친구 저 유령 같아요? 신발을 벗어야겠다고요? 네, 알았어요. 이렇게 어때요? 저 유령 같아요? 아, 머리 스타일이 아니네. 이상 볼까요? 어때요? 저 유령 같은 친구 이제 그래도 파노미를 제외해서 미리 옷을 입어두려고 합니다. 핸드폰에 볼게요. 지금 제가 왕관인데 이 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바꿀게요. 나중에 겁주 리액션은 펌킨이 와야지 볼 수 있어요.
아.
왜 그래?
귀신처럼 이렇게 바꿔봤어. 왜 그래, 겁먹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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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힘들어서 그래? 오빠 도안처럼 바꿔주셔야 돼요. 방.
야, 저거 방도 바꿔야 되겠는데?
할로윈처럼 그런 벽이 없어요. 귀신처럼 지금 바꿔볼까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이렇게 다 숨겨둔 건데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이렇게 네.
아.
어때요? 확 달라졌어.
확 분위기가 달라지긴 했는데 방 물건이 좀 별론데?
이렇게 불 끄면 왠지 이름이 나오고 으스스한 방이 돼요.
야, 저거 저거 저기 있잖아. 불 끄면은 불 꺼봐.
비밀이에요.
아니, 우선 불 꺼봐. 불 끄면 뭔가 좀 하얀 책상이랑 저거 공구의자 빛나는 거 같지 않냐? 저거는 좀 뭔가 어?
후쿠시마만 잘 빛나는데. 비밀이나 찾아볼게요. 유튜버처럼. 여기 구호선이 야광이란 것을 새로 알아냈습니다.
색깔 한 푼 잘 빛나는 거 같은데?
이것도 하얀색은 잘 빛난다는 것을 알아챘고요. 하얀색은 잘 빛나고 있습니다. 이 바꿀까요?
옷을 집어넣어야겠는데?
그래서 지금 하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귀신 분위기가 나도록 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해고 레시피가 나오면 그걸로 방 꾸며야겠어요. 그럼 그것도 화장이 필요하다고 하겠죠. 이렇게 아무것도 없애고 시작하죠.
복제 전신거울? 야, 너 그거 막 얼굴에다가 막 피어친 거 그런 거 해야겠는데?
전신거울을 지금 제가 직접 만들어서 해야겠어요.
그러려고 저거 네가 입어도 돼.
완전
우선 몽땅 팔구색으로 만들어.
이거 다 하얀색으로 만들어버릴게요. 예.
하얀색으로 만들면 피부가 하얘져. 그리고 눈 근처만 그거 해준다니까.
지금 핏방울을 그냥 흘리게 만들 거기 때문에 아예 귀신처럼 보이기 위해서 투명색으로 바꿀게요.
투명색 아닌데.
아, 투명색으로 나와.
투명색으로 나와?
응.
난 아니던데?
아, 그럼 이게 왜 나왔겠어? 투명색이지. 응, 그거 발, 그 발, 발자국 모양 그거 있어요. 그거 왜 투명색 있을까?
아, 그래서 네가 이거 한 거구나. 근데 이 투명색으로 나올까?
그럼 당연하지.
근데 어디가 눈이고 입인지 모르잖아.
그럼 그냥 막 하면 돼, 핏방울.
이제 빨간색 타임! R!
뭐? 얘는 핏방울 그려줄 거예요.
너무, 어. 여기 눈 위쪽이야. 왼쪽 눈 위쪽. 여기 근데 너무 높은데? 헐.
여봐요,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 보면. 음, 말한 것 같아요.
이렇게.
빗방울 두 개 그렸어요.
할로윈.
그거 붙일 거예요. 그냥 빗방울로 붙일 거야.
핏방울?
음.
야, 피방울이라고 하면은 피 다음에 띄어쓰기 해야 돼. 그게 우리나라 법칙이야. Y. 그리고 붙여놔려면 P 밑에다가 시옷을 붙여. 저기 방울 나왔는데. 어, 투명방울 좀 되냐? 해봐. 어, 진짜 투명상이네. 네, 미안하다.
이렇게 켜서 보면은 이렇게 핏방울이 눈에다가 떨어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보드가 하나 있어야 돼.
눈에?
어.
옆, 옆도.
근데 피부가 좀 입이, 입이 웃고 있으니까 별론데요?
왜 감이 없어서 그래요?
아.
왜 감이 없어서? 어때 좀 귀신의
이게 좀 낫다. 이게 제일 낫다.
이것보다 이게 더 나아요. 아니, 걸리면 이런가요? 아까 귀신이 씨 웃는 거 봤죠? 이제 좀 빛이 나는 것 같은데.
방알바닥이 좀 무섭게 생겼다.
어, 이거 블러드메리, 블러드메리 관련 있어. 블러디메리의 관심, 또 관련 있어. 아, 무릎 꺼서 반영이 잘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야, 근데 블러드 메, 블러디 메리, 저거 치워야지. 블러디 메리는, 블러디 메리는 D, B 해봐, B.
블러드메리. 응. 응.
그 다음에 뭐 저 목대 전신 거울을 입구로 보게 해봐. 됐지? 그 다음에 그걸 가운데다 갖다 놔. 됐지? 그 다음에 맨 위로 일자로 직선해.
응.
어, 그러면 끝이야, 블러디 메리.
그래서 이렇게 귀신 나오게 해놓고, 다음에 또, 여기서 뭐가 있는지 볼게요. 귀신을 뭐, 그냥 촛불 한번 딱 켜놓을까요? 사람들이 뭐,
블러디 메리는 그 거울 앞에다 촛불 하나 또 잘 켜놔야 되잖아.
맞아요. 하는 눈에도 좀 귀신이랑 관계가 있어요?
아, 그래.
있죠! 서인어. 지금 귀성이요.
블러디 메리랑 관련이 있어요?
아니요? 저희 좀 귀신, 온갖 귀신들을 여기다 배치해놓으려고 하는데요. 여기다 해놓고.
근데 귀신을 몽땅 배치해놓으면 좀 안 무섭지 않을까요?
귀신을 배치해놓으면 에에에 갖고 보는 사람들이 놀라지 않을까요? 원리 정렬을 해요. 지금 여기다 붙이네요. 이거 봐요, 이거 예쁘지 않아요? 내가 풍선에 터트려서 얼마나 예쁜가요? 사람이 마음에 없어서.
나는 내 옷이 마음에 들어. 그거 있잖아, 앞여인 원피스.
응.
하나 더 있어야겠는데요?
그래요. 그럼 희금 좀 먹히죠? 아빠 집에서 가지고 있는데,
헐, 아빠 집에 있을 거긴 한데.
어때요, 친구들? 제 집이 아주 유령 닮았죠? 제가 유령 다 꾸몄어요.
전화.
자, 아, 요것만 밑에 꺼낼게요. 알았죠?
네.
헤이 클로바.
헤이 클로바. 그만해.
나도 이거만 배치하고 얘가 예전에 언니가 찍어야겠구만. 이거 이거만 이렇게 됐어. 근데 이렇게 교체하면 좋겠네. 그쵸?
양쪽에 하나씩 교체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우선 저거 하나 찍자.
근데 좀 이상한 게 오른쪽 거는 좀 왼쪽으로 와 있는데.
진짜.
이제 저장해줘요. 꼭 저장해.
근데 왜 꼭 저장해?
네, 딱 맞게 지금 지났어.
여기로 오세요.
다음 분립하기.
또!
왜요?
언니가 할 수 있어.
싫어요. 음, 안녕.